큰 아이들을 케어하는 센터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질문하셨어요. 어린이집과 비슷하게 운영되는 곳으로 주간보호센터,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라는 곳이 있어요. 하루에 두세 개 정도의 프로그램을 하고요. 점심, 오후 간식이 제공돼요. 사회복지사들은 9시부터 보통 5시나 6시까지 근무하지만 송영 서비스를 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이용인들 대부분은 10시에서 4시까지 머무르게 됩니다. 여긴 원칙적으로 아이의 기능에 상관없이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감정 폭발이 빈번하거나 폭력이나 가해, 타해 같은 문제들 또는 성인임에도 불구하고 대소변이 전혀 관리가 안 되는 경우, 집단 생활이기 때문에 위생 문제도 걸리고요. 사회복지사도 힘들어하고 또 다른 부모님과 갈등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고요. 엄마 마음이 불편하겠죠. 또 성인이니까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직업을 가져야 되겠죠. 장애인에게 직업훈련과 취업 기회를 제공하는 곳을 직업재활시설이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흔히 가장 많이 보신 건 보호작업장일 거예요. 장애인 복지관 같은 데 보면 보호작업장이 있거든요. 조립이나 포장 같은 업무를 하는데 직업생활과 보호를 같이 겸하고 있고요. 하루 일과 중에 근무 시간 그리고 재활 프로그램 시간이 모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최저시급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곳은 근로사업장보다는 기능이 낮은 아이들이 갈 수 있는 곳이라고 하긴 하는데 다니는 아이들 보면 그렇게 기능이 낮지 않아요. 웬만큼 자조가 가능하고 자기가 해야 할 일도 기억하고 있고 지시 따르기도 가능하고 또 혼자 출퇴근도 하고 그렇거든요. 성인이 갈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있기는 한데 집 근처에 있는지 또 우리 아이를 받아주는지 빈자리가 있는지가 중요하죠. 그래서 어떤 부모님들은 주간보호센터나 직업재활시설을 만드시기도 해요. 저는 이미 있는 시설의 꽉 찬 자리에 빈자리가 나기를 기다리는 것보다 부모님들이 자기 아이의 요구에 맞는 다양한 시설들을 만드시는 것도 우리가 잘 살기 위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필요할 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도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따게 됐어요.